오늘날 미국 정치에는 구구와 국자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하지만 빈번히 잘못 알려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치 성향을 나타내는 스펙트럼에서 사회주의는 일반적으로 왼쪽 끝에, 나치즘은 일반적으로 오른쪽 끝에 위치하지만 이는 전부 공산주의에 대한 다른 해석에서 파생된 것입니다. 그들 모두는 국가 집산주의, 계획 경제, 계급 투쟁이라는 신념을 공유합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그 대부분이 현실이 됐습니다. 다가올 혁명에 대한 마르크스의 예측이 빗나가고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에포크TV 특집 시리즈 공산주의의 어두운 기원. 자본주의 하에서 노동자들의 세계가 악화될 거라는 마르크스의 예측과는 달리 실제로 노동자들의 삶은 개선됐습니다. 공산주의 혁명이 실제로 일어난 곳은 이른바 후기 자본주의 사회로 불리던 영국과 독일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공산주의자들은 러시아에서 권력을 장악했는데 그곳은 당시까지 여전히 농경국가였습니다. 그리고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부르주아에 맞설 것이란 예상과는 달리, 볼셰비키 혁명은 봉건 제정 러시아 체제에 맞선 군과 지식인 계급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일련의 사건들은 대개가 마르크스의 예측이 틀렸음을 입증했고, 공산주의자들의 계획을 원점으로 되돌려 보냈습니다. 이후 그들은 다른 전종들을 생각해냈는데, 그 가운데 있었던 것이 파시즘과 나치즘이었습니다. 블라드비르 내리니 러시아에서 권력을 잡은 후 유럽의 가장 유명한 사회주의자 중한 명인 베니토 무솔리니가 이탈리아를 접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솔리니가 1차 세계 대전에서 얻은 교훈은 민족주의가 노동자 혁명에 대한 요구보다 더 인기를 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르크스주의를 파시즘으로 수정했습니다. 파시는 도끼의 자루를 감싸 강화하는 한 묶음의 막대기를 지칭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국가 집산주의를 나타내는 상징으로 사용됐습니다. 레닌과 마찬가지로 무솔리니는 노동자들이 선천적으로 혁명가가 아니며 지식인 엘리트 계급에 의해 급진적 행동을 하도록 자극받아야 한다고 봤습니다. 리처드 파이프스에 저서 볼셰비키 체제하에 러시아에 따르면 1차 세계대전 이전 유럽의 어떤 저명한 사회주의자도 베니토 무솔리니만큼 레닌과 닮은 이가 없다고 합니다. 레닌과 마찬가지로 그는 이탈리아 사회당에서 반수정주의 그룹을 이끌었습니다. 레닌과 마찬가지로 그는 노동자들이 선천적으로 혁명가가 아니며 지식인 엘리트 계급에 의해 급진적 행동을 하도록 자극받아야 한다고 봤습니다. 무솔리니에 뒤이어 독일에서는 아돌프 히틀러가 국가사회주의 이념을 들고 등장했습니다. 그는 아리안주의라는 내러티브와의 인종정치를 이용했습니다. 1차 세계대전 패전 이후 분열된 독일인들을 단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히틀러는 정체성 정치를 활용해 자신의 추종자들을 결집시켰습니다. 작가이자 영화 제작자 디네슈 두수자는 미국의 자판에 나치의 뿌리를 폭로하는 저서 커다란 거짓말에서 이렇게 지적합니다. 나치의 정책들은 25대 강령들을 따랐습니다. 오늘날 사회주의자들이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강령들입니다. 보편적 무상 의료와 무상 교육, 대기업과 신탁들의 국유화, 금융과 여신에 대한 정부의 통제, 대규모 지분은 작은 단위로 분할, 그와 같은 정책들입니다. 덧붙여 두 수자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무솔리니와 히틀러 모두 사회주의를 파시즘과 나치즘의 핵심으로 인식한다. 무솔리니는 이탈리아 내 혁명적 사회주의의 주역이었고 그것에 대한 충성을 결코 포기한 적이 없었다. 히틀러의 당은 스스로를 국가 사회주의의 옹호자로 규정했다. 레닌이 군웅들을 표적으로 삼았던 것처럼 중국 공산당의 마오쩌둥은 지주들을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히틀러 역시 한 무리의 사람들을 자신의 국가 체제가 맞서 싸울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유대인이었습니다. 이후 2차 세계 대전 동안 다양한 체제 간에 일어난 갈등은 상반된 이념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사회주의에 대한 어떤 해석이 지배할 것인가에 대한 싸움이었습니다. 나치즘, 파시즘, 레닌즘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와 무관하다고 하는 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그들은 역사 속에서 저마다의 전쟁에 패배했고 서로와의 관계를 끊었습니다. 프리드리히 하이테크의 노예의 길에 따르면, 파시스트 혹은 국가사회주의와 구사회주의 정당 간의 갈등은 실제로 상당 부분 라이벌 사회주의 당파들 간에 일어날 예정이었던 갈등으로 간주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laughs> 오늘날 반파시스트는 역사적이게도 공산주의와 무정부주의 모두를 옹호하며 정부를 완전히 파괴하고자 합니다. 그두 가지 이념은 양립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무정부주의와 사회주의 운동은 함께 움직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주의자들은 정부의 폭정 단계가 공산주의로 가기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면 무정부주의자들은 공산주의로 가기 위해 사회주의 폭정을 건너뛸 수 있다고 믿습니다. 윌리엄 가디는 무정부 공산주의의 창시자 중한명입니다 그는 개인적 무정부 상태를 주장했습니다. 한 개인이 자발적 공산주의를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상하에서 무정부주의자들은 도덕류가 계급제에 대한 내적 인식을 파괴함으로써 공산주의의 황량함을 성취합니다. 그를 통해 외부적 제도를 통해서보다 자신들 내부에서 도덕과 질서와의 관계를 끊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역사적으로 무정부주의는 폭력 시위와 혁명을 통해 사회주의 정부를 만드는 데 강력한 역할을 했습니다. 반파시스트 조직은 자신들 주장대로 진짜 파시즘을 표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권력 장악을 위한 전략에 가깝습니다. 베렌트 랑거의 반파시스트 행동 80년사는. 2004년 해체된 독일 최대 반파시스트 조직 아우투 도멘 안티파의 전 회원이 쓴 소책자입니다. 당거에 따르면 조직의 기원은 소련의 통일 전선 국제 공산주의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21년 6월에서 7월까지 모스크바에서 열린 제 3차 세계회의 자리에서였습니다. 1922년 코민텔은 제 4차 세계회의에서 반파시스트 조직은 단일의 이념적 기치하에서 독일 의 다양한 공산주의 및 노동자 정장들을 규합하고자 시도했습니다. 소비에트 회의는 공산주의가 러시아 다음으로 독일을 차지할 것이라 봤는데, 독일에는 유럽에서 두 번째로 큰 공산당인 독일 공산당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1921년 당시 독일에서는 아돌프 히틀러가 국가 사회주의 독일 노동자당, 즉 나치당의 당수가 돼있었습니다 1923년 8월 23일 러시아 공산당 정치국은 비밀 회의를 열었습니다. 랑과에 따르면 이 자리에서 모든 중역들이 독일에서 내란 폭동을 일으킬 것을 주장했습니다. KPD는 통일전선의 기치하에서 운동을 출범하면서 자신들의 반파시스트 무장세력을 반파시스트 행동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다른 국가들의 반파시스트 조직들이 여기서 갈라져 나왔습니다. 반파시스트 행동은 독일 내에 진짜 파시즘의 등장을 반대하는 일부 회원들을 끌어모으기 시작했지만, 이들은 연관 관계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당시 독일에서 공산주의는 인기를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폭력 혁명에 대한 찬양은 사람들을 겁먹게 했습니다. 중산층은 결코 공산주의를 찬성하지 않을 터였습니다. 이를 보며 독일의 사회주의자들은 새로운 전략이 필요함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독일 공산당은 반파시스트 행동을 활용해 자신들에게 반대하는 이들은 누구든 파시스트로 낙인 찍었습니다. 그렇게 라이벌 정당, 특히 독일 사회민주당은 파시스트라는 꼬리표를 달게 됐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반파시스트들이 가장 심하게 표적으로 삼은 단체는 사회민주당이었습니다. 결국 반파시스트 행동의 활동은 지나치게 과격해져 온검파 사회주의자들을 다른 편으로 밀어내는 역적화를 낳았습니다. 기존 정부의 위기 해결 실패에 실망한 사회민주 당원들은 대신 나치에 합류했습니다. 반파시스트 행동을 통해 공산당은 독일 국민들을 세계를 휩쓸고 있던 사회주의 사상화에 있는 나치 체제로 밀어넣었던 것입니다. 한편 사람들은 KPD가 실제로는 코민테른의 일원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몇년후 KPD는 이념적, 논리적으로 스탈린주의 정당이 됐습니다. 모스크바의 본부에 금전적으로 의존하면서 KPD의 당 지도부는 소비에트 기구의 지휘 아래 놓였습니다. KPD의 리더들 다수가 이후 공산주의 독일 민주주의 공화국 동독의 지도부가 됐습니다. 여기에는 제2차 세계대전 후 악명이 높았던 국가안전부 슈타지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반파시스트는 혼란을 주장함으로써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원하는 방향으로 조종하게끔 휘두르는 무기로 사용됐습니다. 랑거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파시스트라는 꼬리표는 정치적 용어로 단순히 투쟁의 개념으로 작용했다. 그리고 반파시즘은 이념이라기보다는 전략에 가깝다. 작가이자 경제학자인 루트비히 폰 미제스는 저서 《계획된 혼돈》에서 파시즘과 나치즘이 사회주의 독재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도 덧붙입니다. 독일 국가 사회주의 노동자당 나치의 철학은 우리 시대 반자본주의적 사회주의적 정신을 가장 순수하고 일관되게 드러내는 것이다. 나치의 경제철학을 함축하고 있던 슬로건 '사적 이익 위에 국가가 있다'는 말은 미국의 유대 정책과 소비에트 체제하에서 경제 관리를 위해 채택되기도 했습니다. 불평등에 맞서 싸운다는 명분이었습니다. 미제스는 이렇게 서술합니다. 그것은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 절대 다수의 중요한 이익을 해칠뿐더러 생산과 분배의 공적 통제를 통해 이윤의 출현을 막는 것이 민중 정치의 신성한 의무임을 내포하고 있다. 현대 사회주의자들은 스스로를 실패한 나치즘, 파시즘과 결별시키고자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사회주의자들 역시 권력을 얻기 위해 개입주의 정책, 불평등이라는 내러티브 등을 근본으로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회주의자들은 권력을 얻기 위해 혼돈과 폭력을 통해 기존의 사회 질서를 불안정하게 하고 의도적으로 위기를 부채질하며 계급의 적 탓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친 국민들이 새로운 체제에 안주하게 만듭니다 그들의 체제입니다